파일 전체가 누락된 것도 아니고 조서 한 장 빼고 나머지가 사라졌는데 이상하지 않아요? 확인 안 합니까?
우리 잠깐 사고의 전환을 해봅시다. 저 안에 상자들이 왜 쌓여 있을까요?
이런 데 있으니까 이런 거 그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산책도 좀 하시고.
어, 산책도 좀 하고 밖에서 나가고 그래요. 어, 아니 사람이 아주 못 쓰게 됐네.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네가 그랬니?
내가 뭘?
네가 민정이를
죽였냐고.
신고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참, 나오지 말라니까.
얼마나 연습하신 거죠?
세, 세 번?
세 번 맞춰봤다고요? 근데 이렇게 잘해도 됩니까?
이런 거는 형들하고 딱 하죠. 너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액션만 잘하는 주원이.
액션만 잘한다뇨.
다른 거 뭘 잘하죠?
그래 다행이다. 액션이라도 잘해서.
설마 강진묵을
이번 선거 공약이 뭡니까?
일억. 개인 일억. 애기나. 또, 또 일억.
믿습니다. 그 새끼 누구야?
완전 핵분노. 이동생! 뭐 하는 거야? 뭘 썼다가 이게 뭐라.
아, 이씨 재밌는데. 야. 어디서 사람들이 그렇게 어, 뭐야 뭐야. 안 사요, 안 사요. 그 집 앞에 물건 놔주시고 가주시면 돼요.
저기서 받질 못한다, 야.
자, 금방 갈게요.
아, 있어?
가지, 가지 먹었어요, 가지, 가지.
아, 채소를 좋아해가지고. 공일공 공육사공 삼삼이사 왜 안 받으십니까, 도혜원 의원님? 공일공 공육사공 삼삼이사 왜 안 받으십니까, 도의원 의원님?
도의원.
회원 의원님, 도해 도해원 의원님.
왜 새벽에 카센터에서 차를 가져왔어요?
그게 사고 났었습니까?
혹시 뺑소니?
우와, 주름.
말도 안 돼.
약간 진짜 어이가 없어요. 추위 때문에. 진짜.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인을 선임할 권리가 있고 변명의 기회가 있으며 체포구속 적부심을 법원에 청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무슨 짓입니까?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죠. 한주원 경위.
인상 그만 쓰시죠. 인상 그만 쓰시죠. 주원이 발견하는 거? 주원이 언제 행복해? 아, 저 잘못 없다니까요. 아, 억울합니다. 빨리 풀어주십시오.
왜 울어? <laughs> 미안해라. 왜 울어 갑자기? 한경이 이거는 우리 시나리오에 없었잖아.
수갑 처음 차봤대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생선처럼 웃어야 되나?
비린내. 어, 비린내.
와, 뭐가 틀렸나 봐. 뭐 이거 목 잘 돌아가지고 고쳤다 니가.
사, 사망하셨습니다. 진짜 웃길 거야. 멋있게 어떻게 벗어야 되지?
그 원더우먼처럼 뒤에 날개 날아가지고.
야, 너 멋있게 벗는 거만 나오면 돼.
나와야 돼. 아니야, 들어왔다 나와야지.
이거는 잠수복이야.
그럼 야, 들어 한번 들어왔다 나.
비싼 거
나는 들어왔다 나올 줄 알았어.
아니, 좋다고 추천해 주시길래 챙겨주시는 줄 알았는데 불 갖다 나오라고 하시네.